필요한 순간에 당신 곁에 있어주는 그런 변호사와 4차 산업 전문가로서 쌓아온 경험으로 청년 일자리를 만들도록 하겠습니다. 스카이시티로 별을 만들고 국립자연사박물관으로 보석을 만드는 그런 여정에 주민 여러분들께서 함께 해주시기를 바라겠습니다. 안녕하십니까. 제21대 국회의원 선거 미래통합당 양천을 후보 기호 2번 손영택입니다. 양천을은 무한한 성장 가능성을 지닌 도시입니다. 지난 1년 3개월 동안 배낭 하나 메고 수켤레 신발이 달아지면서 무수히 많은 주민들을 만났고요. 그 주민들로부터 우리 지역 발전을 위한 정책과 제안을 들었습니다. 스타트업 전문가인 변호사인 제가 이 양천을을 새로운 도시로 만들기 위해서 양천을에 출마하게 되었습니다. 시대는 정말 빠르게 변화하고 있습니다. 이 빠르게 변화하는 시대에 저는 가장 중요한 것은 경제와 교육이라고 생각합니다. 4차 산업혁명 시대에 우리 아이들이 과연 어떤 미래의 직업을 찾을 것인지 이거에 대한 방향성을 찾지 못하고 있었는데요. 그래서 저는 양천을에 스타트업 클러스터를 조성하기 위해서 스카이시티를 만들어서 스타트업 기업을 유치를 할 것이고, 스타트업 플랜트를 만들어서 청년 일자리를 만들도록 하겠습니다. 첫째는 제 공약 중에서 청년 패스라는 게 있습니다. 영국에서는 gap year라는 제도가 있는데요. 저는 우리 한국에도 청년들을 위해서 18세에서 25세 청년 패스를 통해서 자유롭게 대한민국을 여행하면서 앞으로의 방향에 대해서 고민하고 검토할 수 있는 그런 이제 정책을 마련하려고 하는데, 이 젊은 친구들을 이해하는 그런 이해와 공감, 아마 이런 것들을 알기 때문에 저를 좋아하고 지지해주지 않나 싶습니다. 지금 가장 시급한 현안은 항공기 소음 피해와 지하철 조기 착공입니다. 아시는 것처럼 양천은 김포공항 가깝기 때문에 오랫동안 항공기 소음으로 피해를 보아왔는데요. 저는 김포공항 활주로 연장을 통해서 항공기 소음을 줄이고 고도 제한을 완화해서 우리 양천을 지역 주민들에게 재산권을 돌려주는 방법으로 해결을 할 것이고요. 두 번째로 교통불편과 관련된 지하철이 양천을 주민들이 가장 원하는 곳입니다. 목동선 조기 착공으로 인해서 우리 양천을 주민들에게 교통불편을 해소하도록 노력하겠습니다.
그래도 저한테 가장 인상 깊었었던 것은 2018년 미국 라스베가스에서 열렸던 CES에 참석했던 일입니다. 거기서 저는 변화와 혁신이 어떻게 세상을 바꾸는지를 직접 경험을 했습니다. 그 경험을 통해서 저는 우리 대한민국과 양천을을 그런 변화와 혁신으로 새로운 도시로 만드는 데 일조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양천을의 가장 시급한 것은 저는 일단 도시개발이라고 생각합니다. 제 도시개발 6대 공약 중에 국립자연사 박물관 유치가 있습니다. 그를 통해서 양천을에 새로운 유동인구가 들어오고 돈이 흐르면서 대한민국 랜드마크, 아니 전 세계의 랜드마크가 될 수 있을 것입니다. 그렇게 되면 양천을은 완전히 새로운 도시로 태어날 것입니다. 또 하나의 주제는 4차 산업혁명과 관련된 스타트업을 통한 기업 유치를 통해서 양천을을 새로운 도시로 만드는 것입니다. 신월 IC 유휴 부지 위에 도로 위 입체 복합 개발 방식으로 스카이시티를 건립해서 스타트업 기업들이 입주할 수 있게, 그렇게 된다면 새로운 유동인구와 돈이 흐르는 곳이 될 수 있을 것입니다. 또 한 곳은 해피캠퍼스를 유치해서 홍대에 살고 있는 젊은 층들이 서부광역철도를 이용해서 양천을로 와서 젊고 활기찬 도시로 만들 수 있게 그렇게 노력할 계획입니다. 우리 아이들이 살아갈 세상입니다. 공정하고 정의로운 바로 서는 대한민국을 만들어서 우리 아이들이 잘 살 수 있는 세상을 만들어가는데 양천을 주민 여러분들 함께해 주십시오. 저 손영택 끝까지 해내도록 하겠습니다. 기호 2번 손영택 화이팅!